과민성 대장 증후군 예방에 좋은 음식 열 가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은 대장 내벽의 염증으로 인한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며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과민성 대장 증후군 예방에 좋은 음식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고구마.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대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이. 발아찹쌀. 발아찹쌀은 식이섬유와 미네랄, 비타민 비 등이 풍부해서 대장 기능을 촉진해주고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삼. 한약재. 한약재는 대장 내벽 염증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대장 장벽을 보호해주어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사. 푸른색 채소. 브로콜리, 무, 새싹류 등의 푸른색 채소는 항산화 작용과 식이섬유가 많아 대장 건강에 좋습니다. 오. 물. 충분한 물 섭취는 대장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물은 체내 독소 제거와 대장 내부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육. 콩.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콩은 대장 운동성을 높여주고 장 건강에 좋습니다. 칠. 열매류. 사과, 배 등의 열매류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씨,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장 건강에 좋습니다. 팔. 가루미나리. 가루미나리는 대장 건강에 매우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장 내벽 염증을 억제하고 건강한 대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 발효식품. 요구르트 등의 발효식품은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대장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장 내부 미생물의 균형을 맞추어 줌으로써 대장 내부 환경을 개선합니다. 십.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대장 내벽 염증을 억제하고 건강한 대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위의 열 가지 음식을 적절히 조합하면 과민성 대장 증후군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외에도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